결정을 했기 때문에 예, 이제 발표를 해 주실 거예요. 초등부 일곱 명 가운데 세 사람을 두고 어, 우리 마스터분들이 아주 긴 시간 동안 회의를 하셨습니다. 자, 과연 누가 추가 합격의 영광을 안게 될까요?
어, 추가 합격자를 두고 한 회의 중에 가장 길고 심지어 치열하기까지 했던 회의였던 것 같습니다. 어, 초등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예비 합격자 중에 합격자는 세 명 전원입니다. 세 명 전원입니다.
세 사람 전원 세 명 다 합격입니다. 자, 최초로 최초로 초등부 전원이 전원이 본선 진출합니다. 네, 자, 임서원, 김다현, 이소원 세 명 모두 본선에 진출하겠습니다. 자, 아, 네네, 이쪽 상황은 뭐 그야말로 눈물바다입니다. 예, 자, 아,
아이고, 울지 마라 좀.
축하합니다.
아이고.
아우.
이 언니 선주 언니 마음이 이게 여려. 예. 세연아 미워, 미워하지 말아야 우리 선주 언니.
예, 자, 어, 우리 마스터분들께 인사하고 이제 퇴장하겠습니다. 자, 차례 경례 잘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